안녕하세요. 데일리365 마스터운입니다. 아는것의 답은 항상 바뀐다. 자연의 법칙은 변함이 없다. 지식을 바르게 갖췄을 때 물리가 일어나서 나의 답들이 나옵니다. 그것이 지혜죠. 여기 호미 한자루가 있어요. 호미는 상황마다 사용하는 게 다릅니다. 호미는 어떠한 도구로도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지만 흙만 긁어 사용해야 한다는 고정관념이 있어요. 어떤 환경이 올 때마다 쓰임새가 다른 것이지 법이 바뀌진 않습니다. 지혜에서 얻는 답은 환경에 따라 쓰임새가 달라지는 것에 다 쓸 수 있어요. 새로운 지식이 들어오면 환경이 바뀝니다. 답들이 바뀌는 거죠. 아는 것, 알게 되는 것들. 하지만 지혜가 열리면 지혜는 자연의 법칙이므로 변하지 않는다. 데일리 운임스타일 공유합니다.